오늘은 임제의 원생몽유록. 자, 몽유록이라고 하는 제목이 있는 거 보니까 꿈을 매개로 하는 액자형 구성, 즉 몽유록계 소설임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임제의 원생몽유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조선 중기 임제의 작품으로 알려진 한문 소설로 원자허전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주인공 이름이 뭐야? 그렇지, 원자허가 되는 거예요. 원자허가 꿈속에서 단종과 사육신을 만나, 오, 역사적 인물을 지금 모티프로 사용하고 있어요. 비분강개함을 표출한 뒤 꿈에서 깨어 현실을 비판하고 있는 구조를 갖는 몽유록 계열의 소설입니다. 당시 단종에 대한 언급은 금기시된 일이었기 때문에 꿈이라는 우회적 수단을 통해 단종과 사육신을 등장인물로 형상화하여 인물들의 입을 통해 작가의 생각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종을 폐위시킨 세조에 대한 비판적 입장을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특히 결말 부분에서 세조의 왕위 찬탈을 소재로 정치 권력의 모순을 폭로하고 인간사의 부조리에 대한 회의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를 한번 살펴볼 것인데 이 작품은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라고 하는 오 단계 구성보다는 꿈 이전, 꿈, 그 다음에 꿈 이후라고 하는, 즉 입몽, 꿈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꿈 이전의 상황, 그 다음에 몽중, 꿈의 상황, 그 다음에 각몽, 꿈을 깨고 난 이후의 상황으로 이렇게 삼 단계로 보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자, 입몽의 과정에서 원자허는 과거에 여러 번 낙방한 선비이다. 과거에 여러 번 낙방을 했다는 것은 공부를 못했다라기보다는 공부는 잘하는데 문제는 뭐야? 시험이잖아. 시험은 출제자의 의도를 알아야 되는데 얘는 출제자의 의도를 별로 관심을 두지 않는 거야. 너무 성격이 어때? 정의로워. 너무 꼿꼿해. 그러다 보니까 당시 단종이 폐위되고 난 다음 세조가 득세하던 권력을 잡던 시기하고는 맞지를 않는 거야. 그래서 과거에 여러 번 낙방한 거 아닐까? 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쨌거나 그쨌거나 간에 평소 정의로운 성품의 소유자로 책을 읽다가 나라가 망하는 부분에 이르면 항상 비분강개한다 라고 하는 데서 현실에 대한 원자의 태도가 드러나죠. 눈물을 흘리고는 했다. 어느 날 저녁 그는 독서를 하다가 문득 잠이 든다. 그래서 꿈속으로 들어간다. 꿈속에 들어간 자허는 왕과 의관을 한 다섯 사람을 만나요. 아, 왕은 누구? 그렇지.
단종. 다섯 사람은 그렇지, 사육신 다섯 사람. 그들과 함께 고금의 흥망사를 논합니다. 이어 술잔을 주고받으며 마음에 담은 원한을 풀기 위해 차례로 시를 읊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시, 이 시는 인물의 감정을 드러내는 거겠네요. 후회와 한탄의 마음 또한 나온다. 마지막에 자허 역시 시를 읊으며 눈물을 흘린다. 이때 뒤늦게 뛰어들어온 한 남자가 신하들을 책망하고 노래를 부르며 칼춤을 추자. 갑자기 날이 어두워지고 큰 우레소리가 울리면서 모두가 놀라 흩어진다. 그러면서 꺾여 했나? 꿈에서 깨는 거죠. 자허도 놀라 깨어보니 이것이 모든 것이 꿈이었다. 자허의 꿈 이야기를 들은 매월거사는, 오, 새로운 인물이 또 나왔네요. 현명한 임금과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화를 당한 현실에 대해서 비판한다 라고 했으니까 결국 이 매월거사라고 하는 사람이 어찌 본다면 작가의 대리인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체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문소설이고요. 몽유록계 또는 몽유소설이고요. 애상적이고 비판적, 저항적이다. 인간 사이 부조리에 대한 회의와 모순된 정치 권력에 대한 비판을 드러내고 있다. 당연히 이 몽유 형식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야겠지요. 자, 몽유 형식. 이 작품에서 꿈이라고 하는 것은 작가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현실 세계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폭로할 수 있는 공간이다. 왜? 이때는 아직까지는 단종의 폐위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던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입만 뻐끗했다가 하면 목이 땡강 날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함부로 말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뭐 꿈이라고 하는 거를 매개로, 꿈이야, 꿈이야, 내 생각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꿈을 꿨다 이거야 라는 식으로 이제는 당대 현실을 폭로하는 거죠. 일종의 위장이죠. 자, 꿈에서 깨어난 마지막 부분에서 매월거사를 등장시킨 것은 부조리한 인간사에 대한 작가의 비판의식과 회의를 드러내기 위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현실에서 꿈으로 들어가는 걸 우리가 입몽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꿈에서는 원자허가 어, 여기가 어디지? 하고 배회를 합니다. 그러다가 한 사람을 만나요. 그 사람을 따라서 가다 보니까 임금과 다섯 신하가 있는 곳으로 모입니다. 거기서 토론을 하고 그 다음에 시를 가지고 연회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레소리가 터지면서 각몽 꿈에서 깨가지고 자신이 꾼 꿈을 매월거사에게 이야기하는 이런 형태를 띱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쪽이 외화, 이게 내화, 그 다음에 이게 외화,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꿈 이전의 현실, 현실 부분을 봅시다. 현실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메인 장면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소설의 맨 앞부분이에요, 사실은. 그는 일찍이 옛 역사책을 읽다가 역대 중에 나라가 망하려 하여 운명이 다하고 세력이 꺾이는 장면이 나올 때마다 흥망성쇠야, 그죠? 책장을 덮고 흐느껴 울지 않은 적이 없었다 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는 그 누굽니까? 원자허. 원자허의 어떤 캐릭터, 성품이 드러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매우 강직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강직함이 단종의 마음을 움직였겠죠? 그래서 그런가 꿈속의 인물들과의 만남을 이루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뻥! 꿈으로 들어갔어요. 꿈으로 들어갔습니다. 언제? 이때 팔월 어느 날 저녁이었다. 달빛을 따라 책을 뒤적거리다 밤이 익숙해지자 스르르 뭐 했어요? 그렇죠. 잠이 들고 말았다. 이 잠이 드는 과정이 바로 뭡니까? 그렇죠. 입몽의 과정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별안간 몸이 가벼이 떠오르며 아득한 위로 너울 너울 날았다 라고 해서 이 부분은 입몽 부분으로 꿈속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음을 알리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까 인물들이 배회, 인물이 배회한다고 했죠. 원자가. 원자가 이제는 거기서 여기가 어디지? 하고 가다가 한 곳에 머무르니 강 언덕이 있습니다. 그 강 언덕을 보고 있는데 달빛은 낮처럼 밝으며 물빛은 비단을 펼친 듯하고 바람은 갈잎을 울리고 이슬은 단풍숲에 뚝뚝 떨어지곤 했다. 그는 수심에 겨워하며 눈을 들어보되 마치 천년의 불평한 기계를 품은 듯 싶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천년의 불평한 기계죠. 즉 이거는 지금 인물인 원자가 배회하고 있는 배경을 묘사하고 있고요. 이 배경이 갖는 분위기는 바로 요거다라고 보면서 인물이 가지고 있는 어떤 슬픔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만나지요. 좌우를 돌아보며 배회하고 있는데 별안간 발자국 소리가 났다. 얼마 아니 되어 밝고 깊은 곳에 아름다운 사내 하나가 나타났다. 그는 야복에 복건을 썼으며 정신이 맑고 눈썹이 빼어나 늠름하게 옛날 수양의 유풍을 지녔다. 이제 옛날 수양이야. 옛날 수양이니까 어, 자, 한마디로 말해서 잘생겼다는 거죠. 멋있게 생겼다는 거예요. 누구처럼? 순마처럼. 그리고 난 다음에 얘기합니다. 전하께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원자허가 한 아름다운 사내를 만나는 겁니다. 그가 자허에게 전하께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서 원자허는 다른 사람, 즉 단종과의 만남이 이미 예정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토론과 시연입니다. 이 토론과 시연은요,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은 순차인데 인물들이 같잖아. 그러니까 장면이 안 바뀌어요. 자하는 그제야 그를 뒤를 따라 백여 보를 갔다. 정자 한 개가 우뚝 솟아 강을 굽어보고 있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앉아 있었고 그 곁에 다섯 사람이 모시고 있었다. 결국 이 정자 한 채에서 어떤 분과 다섯 사람이 모여서 토론과 시연을 통해 자신의 심리를 토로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 쫙 나와요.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거에 대한 얘기는 뒤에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강몽, 강몽을 하고 현실로 넘어오죠. 노래가 끝나기 전 달은 검고 구름은 슬픈 듯 비바람은 트름을 하고 큰 소리로 우는데 갑자기 벼락치는 소리가 크게 나 그들은 깜짝 놀라 흩어졌다. 그리고 모두가 한바탕 뭐였다? 꿈이었다. 라고 해서 현실로 넘어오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현실에 넘어와서는 원자허가 매월거사에게 꿈 이야기를 하고 매월거사가 한탄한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거는 뒤에 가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품의 전체적인 단계, 구조를 살폈다면 두 번째, 좀 전에 얘기했죠? 시가 쫙 나온다고. 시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죠? 자, 작품 속에 시를 삽입하여 인물의 심리를 반영함이라고 하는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시예요. 자, 등장인물들이 읊는 삽입시는 고전소설에 나오는데 보통 꿈속의 등장인물의 심리 표현의 수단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시나와 원자가, 원자가 없는 시는 공통적으로 단종 폐위에 대한 억울함과 원통함, 변함없는 충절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소설은 서사적인 진행보다는 시가 주가 되어 사건이 전개되고 작품 전체의 주제의식, 한마디로 뭡니까? 단종 폐위에 대한 억울함과 원통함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도대체 어떤 시들이 나오느냐 라고 본다면 이런 시들이 나와요. 깊이 한탄하느니 변변치 못한 재주로 임금을 받들어. 아, 이건 신하의 입장이네요. 그죠? 누구냐 그러면 박팽년이에요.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좀 이따. 나라 잃고 임금 욕배고, 이때 나라를 잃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조선이 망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세조가 권력을 차는 걸 얘기합니다. 다시 못 맞아 버렸어라. 지금도 머리를 쳐들면 세상이 부끄럽나니 당시에 스스로 도모하지 못한 것을 한탄할 뿐이다. 자, 이것은 박팽년의 행동을 형상화한 것으로 단종 복위를 주도한 박팽년을 사건을 성사하지 못한 한에 사로잡힌 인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이 성사되기를 바라는 자신을 포함한 당대 사류들의 입장을 강하게 반영하면서 독자들로 하여금 이룰 수도 있는 일을 이루지 못했다는 아쉬움을, 시적으로 그려 보임으로써 작가의 주제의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왕명받은 전조에 입은 은총 높았거니 국난을 당한 이 한 몸 죽음이야 무엇이 어색하겠는가. 이때 국난이라고 하는 건 단종의 폐위겠죠. 가련하고도 사후에 남긴 이름이 오히려 장렬에 너무너무너무 높아. 아, 이거는 부담스러워. 의와 인을 이루면 부자가 같을 것이다. 부자? 부자니까 아버지하고 자식이에요. 여기 보면. 그죠? 자, 그러고 보니까 이건 누구냐? 그러면, 아, 이건 성삼년, 아, 성삼문 부자를 평가한 시라고 보면 돼요. 자, 성삼문도 역시 사육신 중에 하나죠. 전조의 높은 은총을 받은 인물이었기에 국난을 당하여 미천한 몸에 죽음이야 애석할 필요가 없다는 자아의 독백은 사건 당사자의 입을 통해 나온 말이 분명하지만 후단에서 이름이 오히려 장렬했다거나 의와 인을 부자가 같이 이루었다는 것을 통해서 이것은 당사자의 노래라기보다는 사후의 평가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성삼문 부자가 취의 성인, 의를 취하여 인을 이룬 인물임을 이 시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장렬한 기개가 어찌 장록, 장록이라는 건 벼슬이에요. 벼슬을 탐했기 때문이었으리 아니야. 금장도 오히려 고사리 캐는 마음으로 깨어났는데, 자, 쇠잔한 이 한 몸 한 번 죽은들 무슨 말을 할까마는 통곡의 그해 임금은 침땅에 계시었다오 라고 얘기해요. 이때 침땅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세조에 의해서 강릉 쪽으로 쫓겨난 단종을 항우가 의제를 침땅에 유폐시킨 고사에 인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말해서 의제와 단종을 같은 맥락에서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위지의 행동을 형상화한 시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미천한 이 몸이 담낙은 애초에 가진 것이니 어찌 살기를 바라고 나라 망하는 것까지 참겠는가. 장차 죽을 즈음 지은 시에 했던 말이 옳았으니 가히 두 마음 품은 사람들을 부끄러웠으리라. 나는 두 마음 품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거 누구냐면 이개예요. 이개의 모습을 형상한 시로서 나라가 망한 것을 그나, 그냥 지나치지 않을 담략과 절의가 있음을 밝히고요. 죽기 전에 읊은 식구를 언야선, 언야선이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여기 있네. 여기, 요, 요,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한 것은 작가가 이미 지향하고 있는 불사이군, 자, 두 임금을 섬기지 않겠다는 가치와 일치한다는 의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개의 충절을 이미 있는 식구 언야선에 의해 구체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슬프게도 당일에 결국 어찌 되었는가? 죽음뿐이었거늘 차라리 뒷날 명예나 논할 것을. 천추에 가장 씻기 어려운 치욕은 집현전에서 일찍이 초안한 상공서라네. 자, 이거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사람, 유성원이라는 사람의 행동을 형상화한 시입니다. 정난공신들을 포상하는 상공서를 작성하고 난 뒤 자신이 겪어야 했던 치욕을 차라리 뒷날의 명예나 논할 것을 이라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결국 충절을 지키기 위해 죽은 자신의 절행을 밝히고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임금과 다섯 명의 신하할 때 이 오신은 작가에 의해 역사적 사실에 부합되게 그들의 절의를 충실히 반영해 놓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무슨 소리냐, 임제가 소설을 형상 쓰면서 그 소설 속에 있는 인물들을 역사적 사실과 일정 정도 매치를 시켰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우리는 유응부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유응부라는 인물도 역시 사육신 중에 하나인데 이 사람은 나오질 않아요. 무신이거든요. 칼 쓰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소설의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 새롭게 강계지인으로 등장합니다. 사실 이건 분명히 소설이잖아요. 소설이니까 허구성과 관련된 건데 어찌 본다면 다섯 명의 신하들은 문신들이면서 의식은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기계를 가지고 있지만 행동을 하지는 못한 인물들이라고 본다면 이 유응부는 행동을 한 인물들이 인물이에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오히려 이 유응부를 더 높게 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유응부에 대한 건 이렇게 나옵니다. 바람은 쓸쓸하여 입지고 물결 찰째 칼 안고 휘파람 길게 부니 북두성도 기울었네. 살아서 충의하다 죽어서 의혼이 되려 했건만 가슴속 품은 생각 어찌 둥근 강달 같을 수야. 아, 함께 논의하지 말았어야지. 썩은 선비를 누가 책망하리 라고 해서 이때 썩은 선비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 그러면 지조 정절을 지키지 못한 선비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찌 보면은 자신하고 같이 함께 하려고 해놓고 우유부단하게 말만 하고 죽은 선비들, 좀 전에 있, 앞에서 본 다섯 명의 선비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 결국은 앞에서 집현전 학사 중심의 충절과 회고의 시를 늘어놓았음은 그들의 충절이 그토록 깊었음을 보이려는 의도이지만 유응부를 맨 마지막에 놓음으로써 결국 행동으로 성공하지 못한 자의 순수한 충절을 드러내는데 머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유응부가 다섯 신하, 방금 앞에서 얘기한 거, 썩은 선비들과 함께 대사를 이룰 수가 없구나 라고 했던 것은 단종의 어떤 비사가 몇몇 인사의 결단력 부족에 있음을 형상화하는 단계까지 이르렀다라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자, 정용수 교수가 쓴 논문에서 일부 차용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자, 원자허가 꿈에서 깨고 난 다음, 깨고 난 다음에 자신이 꾼 꿈의 내용을 매월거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매월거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대한 얘기예요. 자, 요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 미리 얘기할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매월거사라고 했는데 어떤 판본에서는 이 매월거사를 뭐라고도 했냐면 해월거사라고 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월거사나 해월거사나 결국 같은 얘기다 라고, 같은 얘기, 같은 인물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자허의 벗 매월거사는 이 꿈 이야기를 듣고 원통하고 분해하며 블라블라블라블라 하다가, 아, 슬프고 슬프니 이것이 정말 하늘의 뜻이란 말인가? 하늘의 뜻이라면 착한 이에게 복을 주고 악한 놈에게 재앙을 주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게 권선징악이 맞을 텐데. 그러나 만일 이것이 하늘의 뜻이라면 어둡고 막연하여 그 이치를 자세히 알기 어려울 것이야. 그러니 이 세상에 한갓 지사의 한만 더할 뿐이구나 라고 해서, 이게 하늘의 뜻이야? 하늘의 뜻이라고 한다면 권선징악해야지. 근데 이 훌륭한 임금과 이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죽는다는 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하늘의 뜻이라고 보긴 좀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하늘 너 정말 대단한 거 맞아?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작품에서 꿈이라는 것은 작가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현실 세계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폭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꿈에서 깨어난 마지막 부분에서 매월거사를 등장시킨 것은 이러한 부조리한 인간사, 즉 하늘의 뜻과 전혀 맞지 않는 이런 인간사에 대한 작가의 비판의식과 정말 이게 맞는 거야? 정말 이래도 되는 거야? 라고 하는 회의를 드러내기 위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임제의 원생몽유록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